수원 매산로 테마거리 상점가 상인회는 수원의 22개 전통시장에 속해 있는 시장으로서 우리 상인들 지금 굉장히 경기가 불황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지만 스스로 잘 극복해 나가리라 믿습니다. 아무쪼록 이런 행사와 더불어 앞으로 저희 상인회에서는 여러분들로 하여금 용기를 잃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후원 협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일단 행사가 있다는 걸 보고 처음 이게 왔는데 처음 이제 인공 눈이라고 해서 딱 뿌려주고 해서 정말 정말, 정말 신기했고요. 이런 행사를 처음 이제 느껴봤기 때문에 딸내미랑 좋은 추억 갖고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런 행사를 통해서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.
눈이 안 오는 날에 인공으로 이렇게 눈 뿌려주는 게 되게 너무 분위기가 좋았고요. 이렇게 직접 다 무료로 꽂아주시고 막 이러니까 되게 기억에 남고 좋았습니다. 화이트 크리스마스 매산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트 크리스마스 매산 화이팅!